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오시도록 기다리라 그렇게 하셨는데 드디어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습니다. 바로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더라 그렇게 했습니다. 성령이 오실 때에 나타났던 그 현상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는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렇게 했었는데 그 첫 창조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하는 그것과 지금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이게 새 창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새 창조 때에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하는 것은 이게 같은 이미지를 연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영이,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과 또 바람이라는 것과 우리가 이렇게 내쉬는 숨도 히브리어로는 다 같은 단어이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오실 때에 가장 먼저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불이 임했는데 삼 절에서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의 혀 같은 것이 나타났는데 어떤 불이 일어났는데 그 불의 혀라고 하는 것은 그 뒤에 나오는 방언 현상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혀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이 임하시니까 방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물론 이 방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말하는 기도할 때 방언하고는 다른 것이지만은 모두 다 성령의 역사라는 점에 있어서는 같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거기에 모여있던 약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다른 언어로 그렇게 다른 언어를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로 아람어를 말하는 아니면 히브리어를 말하는 그 갈릴리 지방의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한 번도 말해보지 않았던 외국어를 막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집트어나 뭐 시리아어나 이런 외국어를 그렇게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 그 자리에 우리나라에서 간 누군가가 있었다면은 아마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한국말로 그렇게 하나님의 큰 일을 어, 이야기를 어, 했겠죠.
어, 이게 바로 성령이 오실 때에 오순절날에 일어났던 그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있었습니다. 바람 같은 그런 소리가 있었고 어, 불이 임했고 어, 그리고 방언 현상이 외국어를 말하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한 가장 유명한 해석은 바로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의 역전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 노아 홍수 후에 인간들이 다시 죄를 짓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는데 이 바벨탑을 쌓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바벨탑 쌓는 것을 인간들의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고 간주하고 이 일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서로의 언어를 다르게 했습니다. 언어를 흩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역을 다스리는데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쓰시지 않으시고 언어를 다르게 만들어버린 것, 언어를 혼잡하게 하신 것이죠. 뭐 바벨탑을 그거를 폭파시키거나 홍수를 내거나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언어를 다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일이 전혀 진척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언어가 다르면은 모든 것은 다 저절로 언젠가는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이 성령 강림 사건으로 여기에 대한 반대 현상이 일어난 것이죠. 그 바벨탑 사건과 반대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하나 되는, 바벨탑 사건에서는 분열되고 나누어지는 혼잡하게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 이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언어가 통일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시인이 나의 시작 속에 나의 끝이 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서 인생을 시작할 때에 앞으로 그 사람이 걸어갈 인생에 대한 그런 많은 방향들이 암시가 되어 있다는 그런 말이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금수저냐 흙수저냐에 따라서 앞으로 그 사람이 평탄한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굉장히 고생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부모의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느냐 하는 것도 그 사람의 일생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부모의 뭐 외모도 많이 자녀들이 닮잖아요. 그리고 기질이나 또 재능이나 이런 것도 많이 그렇게 타고나게 되고 심지어는 병력까지 질병까지 부모에게 많은 영향을 그렇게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어, 교회를 탄생시키는 일이었잖아요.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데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안에 교회의 디엔에이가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고 교회가 무엇과 같을 것인가 하는 것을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디엔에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교회의 하나됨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강림으로 인해서 여러 나라에서 온 여러 종족과 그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큰 일을 듣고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국 그 요한계시록에 보시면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서 온 온 많은 무리가, 큰 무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미리 보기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모든 인종적이고 신분적인 사회적인 차별이 무너지고 그야말로 성령으로 하나 되는 그 모습이, 그게 바로 여러분 교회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성령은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죄가 분열시키지만은 성령은 서로 하나가 되게 하고 소통하게 합니다. 언어가 서로 통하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제 아이들도 어느덧 많이 커서 결혼할 나이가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아이들에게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남자와 여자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그동안 한 지금 결혼한 지가 한 삼십 년 되어 가는데 그동안 결혼 생활을 통해서 깨달은 한 가지 진리가 있다면 그게 뭐냐면은 그것은 아내는 여자이고 저는 남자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게 너무나 단순한 그런 진리인데 저는 이걸 깨닫는데 한 삼십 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완전히 깨달은 것도 아니고 깨달아가는 중이고, 그리고 또 너무 자주 이 사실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남자이고 아내는 여자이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르게, 다르게 느끼는 거죠. 그리고 다르게 행동하는데 그 사실을 제가 자꾸만 잊어버리고 나하고 같은 사람으로, 나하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 같이 느끼는 사람으로 자꾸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디서 제가 이런 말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요.
내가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다면은 그 아버지는 아버지 자격이 없다. 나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를 믿고 순종한다. 이 이야기였는데, 이 말은 우리가 아무리 아버지를 이해한다 하더라도 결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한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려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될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파악이 되시는, 우리의 이해 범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이라면은 그것은 여러분 인간일 것입니다. 인간의 수준이겠죠. 아니면 인간이 만든 신일 것입니다. 결코 전지전능하신 그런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것이 최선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제가 아내와 또 남자와 여자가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하더라도 그것은 그저 인정할 뿐이지 이해하는 데는 여러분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해하려면은 제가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여자가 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해하려고, 내가 자꾸 파악하려고, 파악한다는 것도 여러분 사실은 내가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사랑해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성령께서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이 언어, 이 사랑을 말하게 입을 여신다는 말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그 성령 열매가 아홉 가지 아닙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또 뭔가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아홉 가지 나오는데 맨 앞에 뭐가 나옵니까? 예, 사랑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이렇게 나오니까 사랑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성령의 열매들이라고 아홉 가지인데 복수로 이야기하지 않고 성령의 열매라고 그렇게 단수를 사용했는데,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나열한 아홉 가지는 사실은 한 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바로 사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열한 것들은 사랑의 다른 이름들, 다른 표현들을 이야기한 것이고, 결국 성령의 열매는 한 가지다. 그게 뭐냐면은 사랑이라 그렇게 한 거죠. 저는 일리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결국 성령은 우리에게 사랑의 언어를 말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그 사랑의 힘으로 모든 일을 하게 됩니다. 교회 사역도 사실은 사랑에서 일어나는 그런 작용들이고 열매들이고 결과들입니다.
컨택트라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여러분 보셨나요? 컨택트라는 영화가 두 개가 있는데 에, 이전에, 이전에 나온 것은 그 조디 포스터가 어, 그 주연했던 영화는 어, 그 이전 영화하고요. 그 칼 세이건의 소설을 영화로 만든 것인데 에, 그 말고 나중에 저 보시는 것은 아, 나중에 나온 컨택트라는 이름으로 우리말 번역으로 그렇게 컨택트라고 했고 원래는 어라이벌이라는 어, 그런 영화입니다. 어느 날 지구 곳곳에 에, 조개 껍데기 모양의 그 우주선 외계인들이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우주선을 타고 온 외계인들은 지구를 공격하려거나 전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구를 찾아온 목적이나 이유를 알 수 없어서 그들과 이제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는데 언어가, 언어를 이해를 우리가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도하다가 안 되면은 이 미국의 군대가 이 외계인이 지구를 공격하려는 의도라고 보고 이제 우주선을 공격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우주인과의 대화에 언어학자인 그 주인공, 여자 주인공 에이미 아담스가 거기에 차출이 되어서 그 일에 투입이 됩니다. 저도 지금 영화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은 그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 사람은 우주인과 소통을 하게 되고 우주인들은 평화롭게 지구를 떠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인들은 우리와 시간과 공간의 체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언어가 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언어라는 것도 시간과 공간의 어떤 체계 안에서 만들어진 것이니까 전혀 다른 시간의 차원, 공간의 차원에 사는 그 외계인들이기 때문에 결코 언어를 이해할 수 없는데, 그런데 어쨌든 이 언어학자가 끈질긴 인내심으로 그들의 그 언어를 해석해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결국 이 영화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주인은 우리와 언어 체계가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소통하는 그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죠. 하지만은 결국은 어, 사랑은 이런 차이를 극복하게 된다. 이런 우주적인 차이까지도 어, 사랑은 극복하게 된다 하는 것을 뭐 메시지로 하는 어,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성령도 이런 불가능한 일을 어, 이루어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구성원들이 어땠습니까? 헬라인과 유대인이 같이 이렇게 교회 멤버로 생활했었고 주인과 노예가 같은 위치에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이, 주인과 노예의 차이는 그야말로 지구인과 외계인과 같은 그런 차이라 할 수 있는데 결국 교회가 여러분 그것을 극복해내잖아요.
그 시대에 그런 하나 되는 역사를 만들어내는데 어떻게 가능한가 하면은 그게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성령의 교통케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뭐 신학적으로 교회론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렇게 하면 굉장히 지루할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인 차원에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모든 공동체에 만약에 성령의 역사를 거두어 가 버린다면은 거기에 남는 것은 만인 대 만인의 투쟁만 그렇게 남게 되겠죠. 물론 그런 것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법을 만들고 규칙을 만들고 도덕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런 투쟁을 완화시키고, 그리고 정치가 이런 분쟁을 조절하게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여러분, 그런 사람의 이 사회를 유지하려는 노력은 사실은 많은 부족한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사회에는 그 갈등과 다툼과 아, 여러분 분쟁과 싸움과 전쟁이 그렇게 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성령이 다스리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법이나 규칙이나 어떤 시스템과 같은 것에 우선해서 항상 사랑의 법이 교회를 다스려야 됩니다. 만약 교회도 성령의 이런 교통케 하시는 역사가 없고 여느 사회단체와 똑같다면은 교회도 여러분 인간 간의 갈등 조정하는데 모든 에너지를 다 거기에 쏟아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아무런 어떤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의 사역이 여러분 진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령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서로 오해와 갈등이 있다면은 그것은 여러분 상대방이 나보다 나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와 다른 사람입니다. 다르게 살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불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서로 우리가 그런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어서 소통하려면은 우리가 사랑의 언어를 말해야 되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인간의 노력을 뛰어넘어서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성령의 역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런 성령의 역사로 여러 가지 인종과 언어와 신분의 차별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가 무섭게 그렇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성령의 교통케 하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